안녕하세요, 박사장입니다. 저는 현재 오전에 일을 끝내놓고 이거 이제 내일 도착하는 거거든요. 그 도착하는 거 실어놓고 퇴근을 했습니다. 보자, 지금 시간이 11시 12분이고요. 제가 요 근래 이제 계속 영상을 못 올리고 있는데 너무 바빠요. 이제 뭐라 해야 되노, 수출이 너무 많아서 내수를 할 그게 없어가지고요. 내수를 가야 좀 찍을 텐데, 그래서 그냥 바쁘게 움직이고 있고, 어제도 한 11시 넘어서 울산 도착해가지고 집에 12시 이렇게 갔는데, 일은 이렇게 그냥 하고 있는데 매수가 없다 보니까 이게 영상을 찍을 만한 그게 없네요. 그래서 조금 영상 업로드를 못하고 있습니다. 저도 좀 찍어가지고 올리고 싶은데 잘 안되네요. 제가 오늘 모자를 썼거든요. 모자를 쓴 게 어제 집에 늦게 가가지고 이제 씻고 잤잖아요. 그래서 얼마 못 자고 이제 아침에 또 나왔는데 머리 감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모자 쓰고 나왔습니다. 좀 괜찮아 보이나요? 면도도 못하고 그렇네요. 그래서 차가 <clears throat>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은 그런대로 좀 깨끗해 보이거든요. 근데 사실 가까이서 보면 차 엄청 더러워요. 지금 세차를 못 해가지고. 이거 보세요. 우와, 가까이서 보면 차가 너무 더럽습니다. 세차를 해야 되는데 사실 좀 귀찮아서 못하고 있네요. 이거 보세요. 엄청 더럽죠? 원래 세차를 좀 잘 하는데 요즘에는 귀찮아서 잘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근데 이게 멀리서 보면 티가 잘 안 납니다. 그래서 그런대로 그냥 타고 있네요. 오늘 지금 보자, 시간이 11시 17분. 지금 이제 퇴근하면서 사실 세차하고 퇴근해도 되는데 좀 귀찮네요 오늘. 그래서 그냥 어제 늦게 마쳤으니까 오늘은 집에 빨리 가보려고 합니다.
암튼 저의 근황은 이렇고요. 제가 영상을 뭐 올리기 싫어서 안 올리는 게 아니고 찍을 게 없다 보니까 못 올리고 있어요. 조금 이해해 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아참, 그리고 제가 지금 편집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구독자가 보자. 구독자가 편집하는 시간 기준으로 7,980명이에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이제 10,000명이 되는 게 목표였거든요. 근데 이제 10,000명까지 얼마 안 남았죠. 이제 영상만 조금 꾸준히 올리다 보면은 한 달, 지금 이 올라가는 속도로 봤을 때는 한 달 내지 두 달 안에 10,000명이 될 것 같은데, 제가 유튜브 하면서 한 번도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오늘 이제 처음으로 한번 해볼게요. 구독하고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10,000명 되면은 뭐 이벤트도 좀 소소하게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 같이 이제 10,000명까지 한번 힘내서 열심히 해보자고요. 제가 열심히 해야 되겠죠? 네, 아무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I don't know what you want. Let's have a bit of fun till I downfall. My love, if you feel like I do right now, don't say you're on the run.